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부자가 되는 채널 코미공TV입니다. 오늘 그 코인장이 되게 불장이죠. 특히 이제 김치코인들 위주로 수급이 좀 몰리고 있는데, 제가 이제 밀크, 플레이댑, 보라 이 세 개를 전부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수익이 좀 크게 많이 났는데, 요 코인들 차트 좀 보면서 제가 또 얘기를 좀 나누겠습니다. 일단은 밀크 같은 경우는 지금 거래량이 이제 거의 이제 1등 찍으려 그러거든요. 이제 아이콘도 좀 많이 해먹었잖아요. 그래서 밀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장주가 충분히 될 수 있는 아이인데, 오늘 좀 익절을 많이 했거든요. 보시면 거래량이 정말 많이 터졌습니다. 거래량이 요때보다도 더 많이 터졌고, 지금 최근 중에 가장 큰 거래량이 터졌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기를 좀 모으다가 한 방에 쐈죠. 그래서 제가 밀크를 되게 오랫동안 들고 있었는데 드디어 이제 쐈습니다. 요럴 때는 이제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 보통 이렇게 여기가 이제 400일 이평선인데 400일 이평선에 맞게 되면은 거의 조정이 한번 나와요. 조정이 한번 나온다면 이제 한 번 더 쏠 수는 있는데, 한 번 더 쏘면은 제가 봤을 때 한 800원대까지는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800원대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긴 한데, 여기서 한 번 더 그 도박을 하기에는 솔직히 좀 빡세죠. 그래서 일단은 저처럼 이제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좀 홀딩을 하시고, 아닌 분들은 신규 진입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플레이댑 한번 볼게요. 플레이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직 이제 시세 분출이 크게 나오지는 않았고요. 지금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잘 가게 되면은 또 이제 한 600원대까지는 갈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지금 아직은 이제 이 박스권 안에 들어있다고 봐야 되고, 지금 플레이댑 같은 경우는 이게 또 메타버스랑 관련이 좀 있는 코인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충분히 한 번 더 갈 수 있다. 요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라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카카오 게임즈랑 좀 관련 있는 코인이죠. 근데 요거는 사실 시세 분출 크게 나오진 않았고, 여기에 비해서 이제 거래량도 좀 아쉽죠. 그래서 여기는 일단은 200일 이평선을 좀 시원하게 좀 뚫어주긴 했는데, 여기서 이제 추가로 상승이 나오지 않는 이상 아직 뭐 본격적인 상승이 나왔다고 보기엔 힘듭니다. 그래서 일단 400일 이평선이 여기까지 있기 때문에 일단 400원까지는 좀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도미넌스가 좀 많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 양이 좀 줄면서 이더리움이랑 다른 알트코인들 수급이 좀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좋은 상황이다. 코인 정보만 들어가 봐도 알트코인들이 전체 시총보다 더 잘 가고 있죠. 요거는 이제 알트 불장이 왔다, 요런 얘기고요. 일단 한국 코인 위주로 좀 순환매가 돌고 있으니까 이런 잡코장에서는 따라 타다가 좀 물릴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아르고도 다시 조금 올라오네요. 지금 보니까. 아르고 한번 볼까요? 아르고 같은 경우에는 윗꼬리가 되게 많은 코인이죠. 그래가지고 이것도 지금 상당히 추세가 괜찮은 코인인데, 지금 여기 어제 이제 며칠 전에 이제 휩수 한번 주더니만 이제 다시 올리네요. 그러면은 못해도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한 220원? 220원대까지는 갈 수 있겠네요. 거기까지는 좀 갈 수 있을 만한 코인이다. 네, 그래서 한방 크게 쏘면 이제 더 잘 갈 것 같고, 일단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주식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주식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제가 FNGU를 하나 더 추가를 했습니다. 프리장에서 여기 매수를 좀 했고, 프리장에서 매수한 다음에 조금 지금 미국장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런 상황이라서 약간 프리장에서는 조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 제가 속설이 조금 안 좋을 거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데 속설이 TQ보다 조금 더 하락폭이 큰 상황입니다. 그래서 FNGU는 일단 조금 조금씩 한 주씩 모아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기 dominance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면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승 추세가 상당히 나온 상태인데, 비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28K 횡보 중이고요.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드디어 이제 1900을 뚫었죠. 그래서 이제 1900불을 드디어 뚫었고, 조금 더 상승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더리움이 좀 잘 가면은 또 이제 보통 alt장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트가 좀 빠지면서 alt 쪽으로 이제 수급이 좀 쏠리고 있죠. 그래서 비트 보면 dominance가 드디어 좀 빠지고 있습니다. 이제 좀 빠지겠네요. 비트 도미가 좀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 좀 dominance가 좀 상승이 크게 나왔어요. 그래서 또 상승이 나왔는데, 아직은 이제 횡보 쪽인데, 횡보 채널을 여기를 뚫어주면 이제 크게 이제 상승이 나오겠죠. 그러면서 알트코인들도 이제 조금 상승이 서서히 나오고 있습니다. 김치코인부터 슬슬 이제 시동을 거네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도 빠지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상황이죠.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면, 일단 비트코인이 일단 있고, 이더리움, 그리고 다른 알트코인들, 그리고 이제 스테이블 코인, 달러라고 볼 수 있겠죠. USD 테더가 있으면은 여기서 지금 이제 어떤 상황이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떨어지고 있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게 좀 상승이 나오고, 알트코인들도 좀 상승이 나오고, 테더는 빠지고 있고, 이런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거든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으로 좀 몰렸던 돈이 이더리움으로 좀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더리움과 알트코인이 되고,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제 우리가 최종적으로 바라는 건 이제 알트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은 이제 이더에 있는 돈이 들어와야 됩니다. 비트에 있는 돈이랑 이더에 있는 돈이 같이 오면서 여기 테더에 있는 돈들도 이제 같이 들어오면 이제 알트 불장이 나오는 건데, 지금 일단 테더가 빠지면서 비트까지 같이 빠지는 건 되게 좋은 흐름이라고 볼 수 있어요. dominance가. 그래서 이제 이게 dominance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가격이 빠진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은 상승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dominance가 내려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이제 alt 불장으로 가기 위한 좋은 단계죠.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alt를 지금 모아야 될 때라고 예전부터 며칠 전부터 누누이 강조드렸죠. 그래서 알트코인들을 한번 모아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코미공TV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